유니피커 공정 경품 서비스. 이벤트 당첨자 추첨 후 경품 지급 고민되시나요? 유니피커는 경품 지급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대행합니다. 경품 구매 대행부터 배송 정보 수집과 경품 배송, 당첨자 CS 응대까지 전담 부서를 통해 체계적으로 운영합니다. 소량 경품부터 대량 경품까지 실물 경품의 구매를 대행하고 안전하게 당첨자에게 경품을 전달합니다. 또한 당첨자 주소 수집, 제세공과금 수취, 기타 소득 신고 등 원천징수 업무도 함께 처리해드립니다. 경품 당첨자에게 당첨을 안내하고 각종 문의사항에 대응하기 위한 전용 CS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프티콘 일괄 대행 발송은 물론 이벤트와 연동한 실시간 기프티콘 발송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제 공정한 추첨부터 경품 지급까지 모두 유니피커와 함께 해보세요.